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라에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저는 지금 사전 녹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저희 비전트립 가기까지가 한 달 정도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남은 한 달 동안은 날마다 성경 읽기를 통해서 저희가 사도행전을 한 장씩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사도행전적 선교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 매일 함께 이 모임을 하고 있는데요. 수요일 같은 경우는 수요 예배가 마치고 나서 이 모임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수요 예배 마치고 또 금요일도 금요 찬양 기도회 마치고 이렇게 이제 모임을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 시간이 제가 10시에 라이브를 하지 못할 수도 있어서 미리 녹화를 해놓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도 저와 함께 라이브로 성경 읽기 당연히 하고 싶으시겠지만, 네, 또 같이 읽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함께 그렇게 성경을 읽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저한테 있어서 유라익과 또 성경 훈련이 마찬가지로 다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시간을 내가지고 어떻게든 둘 다 이제 최대한 지장 가지 않도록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처럼 시간이 안 되는 경우는 꼭 사전 녹화라도 해서 여러분들이 꼭 성경 읽을 수 있도록 네, 이 부분을 꼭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함께 읽을 성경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53편과 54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53편, 54편이 이어지는 내용은 아니에요. 그런데 53편은 6절까지밖에 없고 54편이 7절까지밖에 없거든요. 그럼 제가 한 절씩, 한 장, 한 편씩 한 편씩 하려고 했는데 약간 좀 양심에 찔려가지고 너무 짧은 것 같아서 네, 두 편을 좀 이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네, 기니까 더 좋죠? 자, 우리 그럼 시편 53편, 54편 같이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시편 54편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시편 53편의 말씀은 사실 시편 14편에 한번 나왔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등장을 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무엇을 왜 강조하고 싶었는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리석은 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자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자는 결국에는 부패해서 도덕적, 성적, 영적인 타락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우리 렘넌트들한테도 항상 이야기하는 건데, 너희들이 알지 못해서 잘못을 하는 것은 알려주지 않은 내 잘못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그 지식을 알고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이 타락을 하지 않을 수 있는데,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 하기 때문에 하나님 없는 삶, 없는 타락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하지만 지각이 있는 자가 있습니다. 지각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각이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 되게 좋아하는 표현입니다. 지각이 있는 자. 그러니까 뇌가 있는, 요즘 이제 뇌가 없다, 막 이렇게 뇌순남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생각이 없고 지각이 없는 사람들은 진짜 이것이 옳은 것인지 틀린 것인지 분별할 수 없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의 말씀인지 하나님의 계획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분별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그게 하나님의 뜻인지 내 뜻인지 인본주의인지를 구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지각이 있는 자로서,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고 분별할 수 있는 자로서 우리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지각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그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지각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 함께 더러운 자가 된대요. 그러니까 저 악인들과 똑같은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저것이 잘못되었다, 저것이 틀렸다, 이거에 죄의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한 세대가 됩니다. 요즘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여자친구 생기면 같이 동거할 수도 있지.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머 그럴 수 있지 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콘텐츠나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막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혼전순결? 절대 불가능.
혼전순결? 왜 하지? 막 이러면서 막 이제 투표가 이루어졌는데 당연히 안 된다라는 입장이 다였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이 시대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부패와 죄악이 당연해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왜 이야기를 자꾸만 반복하는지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죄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내가 죄를 짓는 거예요. 기준을 모르기 때문에, 기준을 벗어나면 심판이요 사망인 것을 모르기 때문에 죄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을 수탈해서 기생해서 그것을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죄인이야. 나는 이제 근데 내가 죄인이라는 생각이 없죠. 예를 들어서 이제 조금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좀 조폭이야. 힘이 있어. 그런데 여기 있는 하나님의 사람은 성실하게 일을 하면서 수확을 했어요. 근데 내가 힘이 세기 때문에 가서 그것을 뺏어가지고 내가 먹고 사는데, 나는 얘가 수확을 얻는 것은 하나님이 축복을 주셔서 수확을 얻는 것인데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내가 뺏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이 이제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나는 강력하기 때문에 내가 군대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절대 두려움이 없어. 나는 힘이 있으니까 내가 이길 수 있어. 라고 하는 그곳에서 오히려 나의 힘이, 내가 그동안 자랑하고 있던 그것이 무너지게 돼서 오히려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힘을 꺾으시고 두려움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요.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수탈하고 기생하던 그 악인들은 결국에는 다 망하게 돼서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자기 백성, 그 백성들이 수탈당하고 고통당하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궁극적으로는 승리하게 하실 것이고, 그것이 이 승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끝나는 마지막 때에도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최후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한다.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이스라엘의 기쁨이다 라는 것이 시편 53편의 내용이었고요. 자, 54편의 내용은 비교적 이제 좀 스토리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일라에 적군이 쳐들어왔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가서 이제 그일라를 구해줍니다. 그런데 그일라의 백성들은 다윗을 배신하고 사울에게 다윗을 팔아넘기죠. 그런데 다윗이 배신당한 그 이후에 십광야 황무지로 갑니다. 그런데 거기 가가지고 이제 십광야로 간 이유는 십은 유다 지파의 땅이었기 때문에 동족이에요, 동족. 그러니까 동족의 땅으로 이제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십사람이 거기에서 사울을 찾아가서 사울에게 다윗을 밀고 하는 거죠. 다윗이 여기 숨어 있습니다. 요 일을 겪고 나서 지금 다윗이 쓴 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지금 내가 유일하게 지금 의지할 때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저 강력한 사울의 군대를 이길 수 있는 힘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는 지금 이렇게 내가 백성들을 도와주고 있는데 내가 지금 배신당했잖아요. 근데 하나님만이 나의 이 모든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하나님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 진짜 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발 좀 저 빨리 좀 응답 좀 해주세요. 좀 살려주세요. 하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낯선 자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10사람이 낯선 자였습니까? 동족이었던 그 10사람들이 나를 배신했기 때문에 낯선 자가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배신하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이제 사울왕의 부하들이 나를 쫓아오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들이 나를 이제 쫓아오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왜? 두 번이나 배신을 당했기 때문에 아, 사람은 의지할 수 없구나. 사람과 인본주의를 따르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내가 따라야 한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 그러면서 진짜 나의 마지막 동아줄이에요. 내 영육간에 나의 영혼과 나의 육신을 붙들어 주시는 마지막 동아줄, 내가 하나님 정말 이거는 절대 놓치지 않고 붙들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의 공의로 나를 배신하고 나를 대적하는 저 원수들에게 갚아주세요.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는 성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켜 주세요. 그리고 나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대한 그 구원의 기쁨을 즐거움으로, 낙헌제는 즐겁게 드리는 이제 그 제사거든요. 내가 즐거움으로 나를 구원하신 그 이름을 내가 감사하면서 제물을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어떻게 구해주셨어요? 블레셋 군대가 침략을 해서 지금 다윗이 잡히기 직전에 사울이 다시 블레셋을 치러 도망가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원수는 최종적으로 망하게 할 것이고, 그리고 나는 반드시 나를 살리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다윗의 기도였습니다. 네, 우리 함께 같이 우리 오늘 받은 말씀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두 편의 시를 읽었습니다. 한 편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각이 있고 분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 다윗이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해서 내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저 원수를 반드시 멸망시킬 것이라는 믿음 가지고 나에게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오늘의 기도는 여러분, 나를 배신하고 나를 저 핍박한 저 그일라도 10사람도 다윗은, 그리고 심지어 사울마저도 다윗은 그들을 원망하지 않고 그들에게 끝까지 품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다시 돌아오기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 다윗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변에 나를 핍박하는 사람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까지도 우리가 정말 사랑할 수 있는 전도자로 그 전도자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의 전도는 나의 현장에, 여러분 현장에 이 10사람 같은 사람이 있어요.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나를 배신하고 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다니고 있는 나의 학교에, 나의 직장에, 나의 가정에, 나의 삶의 터전 가운데 혹시라도 그런 사람이 있더라도 나는 학업을 통해서, 직업을 통해서, 가정을 통해서 나의 삶의 터전에서 내가 나의 본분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본분을 통하여서 생명운동이 일어나도록 나의 전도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세 가지 붙잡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내가 의지할 곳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내가 정말 유일하게 누려야 할 것, 하나님을 아는 지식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정말 지각이 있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뜻에 따라 사는 우리 모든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삶 가운데 나를 배신하고 나를 정말 핍박하고 괴롭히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그들을 원망하고 그들을 정말 저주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마저도 사랑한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고 정말 다윗처럼 그들을 품고 기도할 수 있고 그들에게 이 복음이 전달되기 바라는 정말 전도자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현장이 정말 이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현장 되기 원합니다. 나의 친구들, 나의 직장 동료, 나의 가족 중에 혹시라도 나를 핍박하는 이들이 있다면 아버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내가 정말 그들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 나를 증인으로 세우시고 나의 학업과 직업과 나의 가정과 나의 모든 삶의 터전에 정말 그들을 다 살리고 인도받을 수 있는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전도의 문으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비록 녹화 방송이었지만 여러분 꼭 다 함께 읽으셨을 거라고 믿고요. 자, 내일은 목요일이죠. 네, 목요일도 제가 사역이 조금 이제 많이 몰려있긴 한데 내일은 제가 라이브로 같이 성경 읽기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도 같이 꼭 오셔가지고 함께 성경 읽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